자, 보겠습니다. 탐구 방법. 지금까지 생명체 특징, 특성 두 가지, 여섯 가지 나눠서 하고요. 그 다음에 바이러스, 생물과 무생물적인 특징이 있었다고 했죠. 그리고 이제 할 거는 탐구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볼 거예요. 자, 바이러스의 특징 두 가지가 있었어요. 생물 특징과 무생물적 특징이 있었어요. 각각 특징 얘기해주면 생물적 특징은 뭐다?
그 안에 유전정보.
숙주 내에, 어, 그렇지. 유전 물질이 있다. 핵산이 있다. 맞지?
주는 증식.
숙주 내에서 증식한다. 그리고 돌연변이 있기도 한다. 자, 무생물적인 특징. 생물 아니야. 이런 특징. 바이러스는 뭐로 구성되어 있죠?
단백질 껍질이요.
어, 껍질. 단백질, 결정체죠. 그 말이. 이 말은 결국 완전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 못한다고 했죠. 무슨 구조?
불완전.
세포의 구조를 가지고 있지 못한다고 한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게 탐구입니다. 탐구. 아, 씨. 왜 살 왜 쪄? 어, 왜 아파? 얘는 정상인데 왜 아파? 얘는 왜 병 걸렸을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인식합니다. 사물에 대해서 관찰을 하면서 문제를 인식하고 이 문제 인식한 부분에 대해서 탐구하는 영역이 과학이에요, 사실. 그래서 탐구하면서 실험하면서 밝혀내는 사람들, 호기심에서 출발해서 탐구하는 사람들을 과학자라고 하고요. 그 영역에서 우리는 생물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탐구 방법은요, 대략적으로 두 가지로 우리가 한번 나눠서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귀납적 탐구 방법이 있어요. 그냥 내용 다 설명 생략하고, 어? 이거 하나 들고 와서요. 어머, 해바라기 하나 들고 와서요. 어, 꽃잎은 동그랗게 생겼네. 어머, 만져보니까 약간 촉촉하네, 거치네, 뭐 이런 식으로 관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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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해서 기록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을 도출합니다. 이게 귀납적이야. 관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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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 그러면 두 번째 있는 탐구 방법은 우리가 오늘 다뤄볼 건데 얘는 연역적 탐구 방법이에요. 연역적 탐구 방법이라는 게 뭐냐면 문제인식으로부터 출발해서요.
내가 직접 실험을 해보겠다는 거야. 진짜 맞는지 아닌지 검증을 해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지만 항상 내가 쓰고 있는 말이에요. 어머, 왜 선생님은 살이 쪘을까? 라는 문제인식에서 내가 잠정적인 답, 거짓된 답, 즉 가설을 설정할 거예요. 어? 가설의 뜻이 뭐라고요? 잠정적인 답, 거짓된 답이죠. 내 마음대로 결론을 만들 거야. 어머, 밤마다, 밤 열 시마다 치킨 한 마리씩 먹고 자서. 실제로 안 먹어요. 일 학년 때 그렇게 해봤거든요. 일 년 동안 십 킬로그램 쪘어요. 어, 이게 진짜 가능하더라고요. 아무튼 밤 열 시에 치킨 한 마리를요, 매일매일 먹으면 살이 쪘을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 마음대로 세웠어. 그러고 난 뒤에 나는 뭐 할까? 이제 실험을 해봐야지. 똑같은 사이즈, 똑같은 성별, 똑같은 나이, 혈액형, 뭐 다 똑같은 거, 똑같은 얼굴. 말도 안 되지만요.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없는 것들이지만 가능하다라는 존재하에서 탐구를 실험을 하려고 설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탐구 설계하고 해봅시다. 수행을 해볼 거예요. 실제로. 그러고 난 뒤에 그 결과가 나오겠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마다 몸무게가 몇 그램씩 증가하는지 도표로도 그리고 그래프로도 그리고 계속, 계속 왜 아래로 뭐 훑어보는 느낌이야. 어, 그림으로도 그리고 그래프로도 그리고, 맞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겠죠. 어, 자료를 해석하고 분석하고요. 하면 되겠네요. 맞죠? 그러고 난 뒤에 결론을 도출시키겠지. 밤마다 이렇게 했으니까 살이 쪘다 라고 결론이 납니다. 근데 나만 실험하는 게 아니잖아. 나는 여러 번 실험을 반복해 볼 거예요. 어, 맞네. 내가 역시 세운 가설이 맞았구나. 근데 나만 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여러 과학자들이 실험을 해보고 모두 똑같은 결론이 나왔을 때 그때 세상 사람들한테 알리죠. 일반화시킵니다. 이런 식으로 탐구 과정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내린 가설이 어머? 결론과 달라요. 내가 생각하던 거랑 다르네? 그러면 다시 어떻게? 다시 수정해야죠. 얘를 가설 수정이라고 합니다. 가설을 수정하니까요. 오케이? 그 과정을 통해서 다시 실험하고요. 다시 해줄 거예요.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인데. 음. 자, 그런데 이때 조금 고려해야 될 게 있죠. 거짓된 답, 잠정적인 답. 내가 세울 건데 얘를 설정하기 위해서 내가 고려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
혹시 러브레터 받아봤어요? 러브레터 써봤어요? 아, 편지지로 안, 아, 요즘 뭐 디엠이지. <laughs> 어. 아, 디엠이면 더 좋겠어. 쌤은 약간 손편지 받았거든. 고일 때. 고마워요. 자, <laughs> 지금 잘 들어야 돼요. 그때 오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손편지를 받았어. 쌤이 그때 폰이 없었거든. 고일 때인데. 완전 옛날 사람 아니고요. 편지를 받았는데 너무 고맙더라고. 편지를 받았는데 너무 이쁘게 써서 하트까지 줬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약간 어? 그거 아니라고 뻥이라고 약간 이간질 아닌 이간질을 시켰어요. 나한테도 그런 이상한 종이 많이 온다고. 진, 정말 진심을 담아서 적은 편지였는데 나는 근데 그게 진짜 뻥인 줄 알고 그, 그 친구 써준 친구가 저 뒤에 있는데 이 등 돌린 상태에서 그 쓰레기통에 찢어버렸어요. 근데 그 친구가 봤을 거야. 나는 그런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아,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나의 인생의 첫 러브레터였는데 얼마나 추억이에요. 얼마나 귀엽잖아요. 소영아 너랑 잘 지내고 싶어 하면서 막 줬잖아요. 아, 너무 감동적인 편지인데요. 얼마나 상처를 줬을까요? 아니, 나는 몰랐어요. 자, 아무튼 편지를 썼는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쓴다면 괜찮을까? 소영아 안녕 해놓고 갑자기 똥 쌌니? 핸드폰 바뀌었어? 뭐 이렇게 적는다면 말도 안 되는 글이지만 왜 이렇게 적을까요? 순서에 문맥 흐름에 맡겨서 적어야 되는데 앞뒤를 고려하지 않고 뒤죽박죽 적을 수는 없잖아요. 맞죠? 가설 설정을 할 때도 고려해야 될 것 두 가지는 그거예요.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을 고려를 해서 내가 세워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내가 앞에서 왜 살이 쪘을까라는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의 내용을 담고 있어야지. 살이 쪘을까? 문제를 내놓고 갑자기 일일 일팩 하면 피부가 좋아질 것이다. 갑자기 피부 얘기하고 있어. 뭐 안 맞잖아요. 그래서 문제인식의 내용을 담고 있어야 된다. 두 번째, 그럼 얘는 어차피 실험할 거니까 실험이 가능해야겠죠. 실험 가능해야 된다. 요 두 가지를 고려해서 가설을 세워야 됩니다. 오늘 오해를 풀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 잘 들었죠, 오빠? 오빠가 아니고 친구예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지금 탐구 과정에 대해서 봤고요. 탐구할 때 고려해야 될 두 가지를 봤습니다. 그럼 이제 탐구를 한번 해보자. 실험해보자. Are you ready? 해서 레디 실험이 있어요. 지금 책에는 없더라고요. 레디의 실험이라고 해서 쉽게 설명해서 고기 덩어리에다가 밖에 놔두니까 파리가 왔다 갔다 거리잖아. 그럼 나중에 여기에 구더기가 생기는 거야. 맞지? 그 구더기가 사실 파리 생긴 거 맞죠? 맞죠? 그래서 응가 싸고 나면 그 응가 주변에는 구더기가 생길걸요? 그 옛날 화장실 보면 이렇게 그 많으니까. 아무튼 지금 어? 구더기가 어떻게 생겼을까? 라는 의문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가설을 세워서 탐구를 해야 되잖아. 가설을 어떻게 세울까요? 오빠 마음대로 한번 세워볼까요? 파리가 와서 구더기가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맞지? 세울 수 있겠네요. 대충 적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결론 내리면 되겠죠? 것이다. 이다는 아니잖아요. 그 상태에서 탐구를 한번 해볼 거예요. 탐구를 할 건데, 실험을 할 건데, 이때 실험은요, 두 가지로 갖다 놓고 할 거예요. 최소. 서로 대조시키는 무슨 실험을 한다? 대조 실험을 할 거예요. 하나는 실험군이고요. 하나는 대조군이에요. 실험군과 대조군이 있습니다. 얘들은 과연 파리 때문에 생겼는지 한번 볼 건데요. 고기 조각 갖다 놓고요. 똑같은 날짜, 똑같은 부위, 똑같은 뭐 크기, 사이즈, 비커통, 온도, 습도 다 똑같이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 똑같이 맞춰주고요. 딱 차이점 있습니다. 뚜껑을 닫았냐, 뚜껑을 열었냐의 차이예요. 이렇게 해서 실험을 할 거야. 다 똑같이 만들어 놓고 파리가 들어올 수 있게 없게로 만들면 되겠죠. 그럼 대조 실험을 할 건데 하나는 실험군이고 하나는 대조군이야. 왼쪽 오른쪽 중에서 실험군 누구일까?
오른쪽.
오른쪽이 실험군 같죠? 왜? 구더기 생길 거니까. 실험했으니까. 맞죠? 하지만 왼쪽이 실험군입니다. 왜 왼쪽이 실험군이에요, 선생님? 인위적으로 환경을 변화시켜서 실험군인 거야. 자연 상태 그대로 놔둔 집단을 우리는 대조군. 그리고 인위적으로 뚜껑을 열고 닫고 환경을 변화시킨 거는, 조성한 거는 실험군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더기가 만들어지든지 말든지 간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실험군과 대조군으로 우리가 실험을 할 거고요.
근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갖다 놓고 실험하면 되잖아요. 파리 오는지 안 오는지, 파리가 못 오니까 구더기 안 만들어지는 거 그냥 관찰만 하면 되잖아. 하나만 갖다 놓고 하면 되잖아. 또는 그냥 이거 하나만 갖다 놓고 보면 되잖아. 어머, 파리가 왔다 갔네. 어, 좀 지나니까 하루 이틀 지나니까 구더기가 막 생겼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왜 굳이 대조 실험을 할까요? 대조 실험을 통해서 뭘? 어머, 역시 파리가 올 수 있었으니까 구더기가 생겼다라는 이 주장에 대해서 명확하게 타당성을 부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대조 실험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실험을 해볼 건데 이 실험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용어가 조금 더 있죠. 음, 그 용어에 대해서 지금 좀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실험을 하는데 내가 마음대로 변화를 시킬 수 있는 변인이 있어요. 독립변인. 그리고 내가 마음대로 변화를 시킬 수 없는 변인이 있어요. 종속변인. 어디에 종속되어 있다? 독립적이다? 먼저 변인이란 말을 볼게요. 요인, 요소, 어떤 것, 뭐 이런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아, 오빠 몸이 안 좋은데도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선생님 앞으로 더 열심히 수업을 준비해 줄게요. 우리 오빠를 위해서. 평소에도 연락을 꼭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꼭 합시다, 우리. 숙제 안 하면 다음부터 엄격하게 무섭게 해줄게요. 오빠를 위해서. 자, 독립변인, 종속변인 한번 나눠볼게요. 독립적으로 내가 인위적으로 마음대로 변화를 줄 수 있는 것들이야. 이런 실험을 할 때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조건.
컵, 생산자, 플라스틱, 유리, 재질, 고기, 부위. 이거 다 뭐야? 습도, 온도, 햇빛, 세기 다 내가 마음대로 바뀔 수 있는 것들이야. 웬만하면 다 싹 다지 뭐. 맞지? 그런데 종속 변인은 뭐냐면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없는 거야. 그냥 실험 결과예요. 실험 결과값이야. 무슨 말이었어요? 구더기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구더기 생성 여부예요. 생성 유무예요. 이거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실험을 하고 난 뒤에 생기고 안 생기고는 주기로 하다 보니까 나오고 안 나오는 건데. 그래서 실험 결과, 이걸 종속 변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독립변인은 내가 마음대로 바뀔 수 있는 것들이지, 싹 다지. 근데 이 독립변인도 크게 두 개로 한번 나눠볼게요. 조작변인, 느낌 옵니까? 통제변인이 있어요.
아, 변인까지 적어볼게요. 조작 변인은 어? 내가 조작시켰지. 두 실험, 대조 실험에서 뭘 다르게 했다? 조작시킨 거. 뚜껑의 유무, 차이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통제 변인은 싹 다 똑같이 했죠. 통제시킨 변이라는 거지. 이게 바로 통제 변인이에요. 여기서 살짝 용어 정리. 그럼 통제 변인이 뭔지 알겠어요? 좀 비슷한 용어가 변인 통제라는 용어가 있어요. 좀 똑같은 것 같은데 조금 약간 다르잖아. 자, 우리나라 말이에요. 통제 변인. 통제시키는 변인을 적으세요. 이 말이지. 통제 변인이 뭐야? 했을 때 온도, 습도 이런 거 적으면 되겠죠. 근데 변인 통제 하면 변인을 어떻게 해라? 통제시켜라. 변인을 통제시키는 것, 통제하는 일, 이걸 변인 통제라고 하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게 좀 약간 중요하네요. 오케이? 이렇게 의미적인 부분이 어떻게 다른지 살짝 비교해서 정리해 줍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실험을 한번 해봅니다. 연역적 탐구 방법에서 어떻게 문제를 인식하고 가설을 설정하고 탐구 설계 및 수행, 해석 분석해서 결론 나오고 세상 사람들한테 일반화 시킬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험 과정을 했을 때 대조 실험을 해서 내 주장에 대해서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타당성을 부여시켜주고요. 자, 인위적으로 변화시킨 집단을 실험군이라고 합니다. 자연 상태로 가만히 놔둔 걸 대조군이라고 하고요. 자, 실험을 하는 데 있어서 독립변인과 종속변인으로 나눠졌죠. 내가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있는 거, 실험의 결과를 다르게 할 수 있는 거, 이런 변인들을 모두 독립변인이라 하고요. 실험 결과 어쩔 수 없는 거, 종속변인이라 합니다. 독립변인도 크게 조작과 통제변인으로 나눠지고요. 변화시킨 차이점 모두 똑같이 한 거, 그리고 통제변인과 변인 통제로 나눠서 볼 수 있었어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할 수 있고, 여기서 살짝 이 팁을 한 가지만 더 준다면 어떤 팁이 있냐면요. 아니, 파리 때문에 구더기가 생길 것이다 라고 했고요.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맞으면 결론은 어떻게 나와요? 결론 도출할 때 파리 때문에 구더기가 생긴다, 생긴다, 이다로 끝나죠.
음,
그럼 가설 설정에 있는 글이랑 결론 도출에 있는 글이랑 끝에 있는 부분만 다르고 다 똑같지 않아요? 이다인지 것이다인지, 맞죠? 예를 들어서 여기 빈칸을 준다면 적을 수 있겠지. 누굴 보고? 이 실험이 맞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누굴 보고 적으면 된다? 결론 도출에 있는 글을 그대로 붙여넣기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결론 도출이 비어 있으면 당연히 가설 설정을 그대로 붙여넣기 해서 끝에만 살짝 바꿔서 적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 있고요. 음.
그 글을 통해서 얘가 지금 어떤 단계인지도 분석을 하시면 되고요. 음, 문제를 풀면서 유형별로 나중에 한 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탐구 과정에 대해서 봤고요. 드디어 우리가 일 단원이 끝났어요. 역사적인 거, 다른 과목들과 어떻게 통합적으로 연구하는 거, 그거는 나중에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 단원, 오늘 새롭게 준 프린트물 꺼내시면 됩니다. 잠시 쉬는 타임 삼 분.